주식시장에서 돈을 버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투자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주식 투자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시장에 대한 이해, 전략적 계획, 그리고 위험 관리가 필요합니다. 여기 몇 가지 기본적인 전략과 팁을 소개합니다. 주식시장의 기본 원리와 용어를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개별 주식 연구. 투자하고자 하는 회사의 재무 상태, 사업 모델, 산업 내 위치 등을 평가하세요. 경제 및 산업 뉴스 따라가기. 시장 동향, 경제 지표, 산업 관련 뉴스 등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투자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고품질 주식에 투자하세요. 분산 투자. 여러 산업과 지역에 걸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 위험을 분산시키세요. 가치 투자. 시장에서 저평가된 것으로 보이는 주식을 찾아 투자하세요. 성장 투자. 빠르게 성장할